자유로운 영혼, 자유로운 기고가, 반짝반짝 빛나는 작가 배나영입니다.
네, 배나영 씨 삼십 대 후반이시고요. 어, 사보 및 여러 글을 게지, 어, 게재하는 자유기고가로 일하고 계십니다. 뮤지컬 배우로도 활약하셨다고요?
예, 좀 한 오, 육 년 정도 대학로에서 뮤지컬 배우를 했습니다.
뮤지컬 배우 하시다가 자유기고, 지금 어떤 글을 쓰고 계십니까?
지금은 각종 그 신문이나 잡지에 스포츠 관련 기사나 인터뷰 기사 싣고 있습니다.
어, 스포츠라면은 막 유명한 선수들 많이 인터뷰하셨겠어요?
아, 예. 얼마 전에 이운재 선수와 또 홍명보 감독님 또, 예.
아, 예.
그래서 레전드를 또 만나뵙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음. 네. 뮤지컬 배우였기 때문에 뮤지컬 중에서 노래 한 곡 좀 부탁을 드리는 게 보통은 일반적인데, 아, 본인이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네. 뭐 하시려면 하시고 어떻게 할까요? 어떤 노래, 아무 노래나 좋습니다. 네.
아, 제가 부르면 좀 다들 이렇게 약간 트로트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좋아요.
제가, 아, 좋아.
네, 네, 좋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떤 노래를 불, 시키실 것 같아서 어떤 노래를 부를까, 아, 예, 고민을 하다가 지금 방금 들은 노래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지금 시킨 거예요, 이게. 네, 예. 네. 네. 네.
국민DJ 오디션. <laughs>
어, 시원시원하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 번 도전자, 반짝반짝 빛나는 작가 배나영 씨였습니다. 이 번 배나영 씨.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도 제 목소리 꼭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번 천호 네. 링동 소리와 함께 시작해주세요.
네, 직장인의 직장 다니는 재미라고 하면 오전에는 점심시간 기다리고 또 오후에는 퇴근 시간 기다리는 그런 재미가 있는데 아무래도 좀 직장인의 비애가 아닌가 싶어요. 점심시간이 좀 괴로워지실 텐데요. 저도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아무리 웰빙이니 뭐니 해도 어, 채식보다는 회식 때는 좀 삼겹살 이런 거 먹고 싶거든요. 얼른 승진하셔야 되겠어요. 그러셔서 <laughs> 회식 때마다 드시고 싶으신 고기, 어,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양고기, 말고기, 뱀고기, 뭐 여러 가지 각종 고기를 드시면서 한을 푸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 이 노래 골라봤어요. 오늘의 메뉴 이 고기입니다. 뱀이다! 김혜연의 참아주세요.
방송 이십삼 년 만에 뱀곡이라는 얘기는 처음 들어봅니다. 네, 아주 묘한 표현이었습니다.
또 좋은 뱀이다 뱀이다 요놈의 뱀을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개구리다 개구리다 요놈의 개구리를 사로잡아 우리 아빠 몸보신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하지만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아빠 참아주세요.
후배 양성 강단 위에 서다.
딩동소리와 함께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대학교에서 후배를 양성하신 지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정도 되셨죠?
네네.
예, 어, 어떤 스타일의 선생님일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laughs> 예, 무대에서의 그런 카리스마 있는 모습처럼 혹시 무서운 선생님이신가요?
<laughs> 어, 아무래도 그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학생들 대할 때만큼은 조금, 음, 뭐라 그래야 되나, 결단력 있는?
네.
네.
예.
<laughs> 왜냐하면, 어, 좀 자기 자신을 많이, 아, 이렇게 좀 채찍질하면서 해야 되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서요.
어, 네. 예.
좀 레퍼토 같은 과제물 많이 내주는.
예. <laughs> 숙제도 많이 내주시는 교수님이시군요.
<laughs> 예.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럼 가르치시다 보면은, 어, 학생들 중에 이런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노래를 잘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또 재능은 없지만 되게 노력하는 학생들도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어떤 쪽에 더 점수를 주시나요?
어, 저는 학생 개인 개인마다 제가 정해놓은 기본 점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어느 정도 더 발전을 했는지, 발전도에 따라서, 예, 점수를, 예, 주고 있습니다.
네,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중요하군요.
예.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찬희 씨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일 번 도전자 배...
거리 곳곳에서 달콤한 음악이 들려옵니다. 예쁜 리본을 단 사탕 바구니들이 곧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온다는 사실을 알려주죠. 딱히 애인은 없지만 혼자 있기에는 너무 외롭고, 그렇다고 야근하기에는 더더욱 괴롭고, 그래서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가면서 약속을 잡게 되는 날입니다. 벌써 다음 주가 발렌타인데이인데 여러분은 약속 있으세요? 커플들이 신나게 데이트를 즐기는 이런 날, 남의 데이트를 위해 혼신을 다해 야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행복하게 야근을 즐기는 이상한 사람들이죠. 바로 뮤지컬 배우들입니다. 혹시 이번 발렌타인데이에 커플끼리 손 꼭 잡고 공연을 보러 가실 분들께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나는 공연 자주 보러 다녀. 이런 분들도 아마 요건 모르실걸요? 무대에서도 객석이 아주 잘 보인다는 사실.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죠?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몰라요. 특히 발렌타인데이, 크리스마스 이런 날들은 특이한 관객들이 많이 오십니다. 몸은 둘인데 머리는 하나인 관객들 무척 많습니다. 그래서 무대에 나갔다가 들어오는 배우들끼리 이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죠.
어, 어, 봤어, 봤어. 가열 둘째 줄 이십오 번 자리에서 뽀뽀하는 바람에, 어, 나 대사 까먹을 뻔했어. 어, 그래, 거기. 나 아까도 나 노래하는데 자기들끼리 눈 마주치고 있더라. 어, 야, 눈만 마주치는 게 아니고, <laughs> 입도. <laughs> 아, 좀 조용히나 하지. 소리는 왜 낸대니. 음, 음, 이러면서. <laughs> 에이, 설마 하고 계시죠? 그런데요, 이게 실제 상황입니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들은 속이 부글부글 타죠. 물론 공공장소에서는 과한 애정 표현 금지가 예의지만요. 아, 무대 뒤에 있는 스태프들은 많은 거 안 바랍니다. 뮤지컬 무대에는 암전이라는 좋은 시간이 있으니까요. 관객석의 애정 행각은 불 다 꺼진 다음에 해주시는 센스 어떨까요?